어. 자, 사십이 쪽 가겠습니다. 어, 어, 어디로 갔지?
쓰레기통.
<laughs> 사십이 쪽. 어씨. 하, 어디 보세요. 사십이 쪽에는 우리 뭐야 이거. 성북동 비둘기. 어, 이것도 나온 거네. 구십삼 쪽 현대시 칠 강. 자, 이건 현대시 칠 강 구십삼 쪽이네. 삼 쪽. 어디? 광섭이의 성북동 비둘기. 성북동 비둘기씨. 다음. 자, 일단 비둘기는요. 비둘기는 첫 번째 자연을 지칭한다고 할 수 있고요. 자연. 자연을 지칭한다고 볼 수 있고, 두 번째 해석에 따라선 문명 때문에 자연이 파괴되는 이것도 되고, 두 번째는 문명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문명에 소외된 인간들. 얘는 문명에 소외된 인간, 소외된 인간들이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그래서 자, 현대 문명이 막 들어왔어요. 근데 그 속에서 동화되지 못하고 소외되는 사람들 있잖아. 걔네들이라고 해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문명에 의해서 파괴되는 자연일 수도 있고 문명에 의해서 소외되는 인간일 수도 있고요. 어디 그러면 문명 비판적인 그런 글인가 보구만 읽어볼게요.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새로 생기면서 새롭게 생긴 번지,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의 번지가 없어졌습니다. 옛 번지가 없어졌군요. 똑같은 번지인데 의미가 달라요. 첫 번째, 새로 생긴 번지가 세모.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새로 생겼다잖아. 그 새로 생긴 번지가 세모, 문명입니다. 문명. 그 다음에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의 번지가 없어졌습니다. 그 뒤에 원래 비둘기들의 번지는요, 동그라미, 자연입니다. 그러면 문명에 의해서 자연이 파괴됐어요. 이런 얘기. 또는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생기는 건 문명이라고 치고 성북동 비둘기만의 번지가 없어졌다. 그 문명에 동화되지 못하고 소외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새벽부터 돌 깨는 산울림에 떨다가, 화자를 떨게 만드는 거니까 돌 깨는 산울림은 세모겠죠? 그러면 문명이 자연을 파괴하는 소리겠죠? 그럼 줄여서 문명의 폭력성.
서늘함에 떨다가 가슴에 금이 갔습니다. 그래도 성북동 비둘기는 하나님의 광장 같은 새파란 아침 하늘에 성북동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 성북동 하늘을 한 바퀴 휘 돕니다. 두 개 묶을게요. 성북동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 성북동 하늘을 한 바퀴 돕니다. 즉 이 성북동 비둘기는 바로 떠나지 않고 인간 위에서 뱅뱅 돌고 있나 봐. 그러니까 뭐냐? 인간과 함께 살고 싶은가 보죠? 그러면 인간과의 공존을 바라는 비둘기겠군요. 인간과의 공존을 바라는 비둘기입니다. 그러면 좀 바꿔서 이게 인간이라면 문명이 들어왔어. 현대 문명이 막 들어왔단 말이야. 그 현대 문명과 공존하고 싶은 소외계층, 이것도 된다고요. 나도 저기에 끼면 안 될까? 나도 좀 끼워줘. 뭐 이런 얘기 정도. 성북동 메마른 골짜기에는 조용히 앉아 콩알 하나 찍어 먹을 널찍한 마당은커녕 가는 데마다 채석장 포성이 메아리 친답니다. 그러면 거기 조용히 앉아 널찍한 마당, 조용한 마당이 동그라미라면 그 두 줄을 함께 묶어서 조용한 마당이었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어떤다? 채석장에 포성이 메아리 치고 있답니다. 돌 깨는 소리만 계속 들립니다. 조용하지 않아요. 피난하듯 지붕에 올라앉아 아침 구공탄 굴뚝 연기의 향수를 느끼다가 누가 비둘기가, 그럼 아침 구공탄 굴뚝 연기는 인간이 피워낸 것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인간과 공존을 그리워하고 있는 거죠. 이 비둘기는. 또 바꾸면 문명이 들어왔는데 그 소외된 사람이 그 문명에 공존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산일번지 채석장에 도로 가서 금방 따낸 온기에 입을 닦습니다. 그리워하는 거죠. 과거에 대한 그리움이죠. 인간과 비둘기가 공존했던 그 과거를 그리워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문명이 들어오기 이전에 그 문명에서 소외된, 소외되지 않았던 사람이 그리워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사람을 성자처럼 보고 사람 가까이서 사람과 같이 사랑하고 사람과 같이 평화를 즐기던 사랑과 평화의 새 비둘기는, 여기까지 묶을게요. 예전에는 여기서부터 사랑과 평화의 새 비둘기는, 이거 과거죠. 과거 비둘기. 이제부터 세 줄을 묶어볼게요. 이게 현재 비둘기. 이제 산도 잃고 사람도 잃고 사랑과 평화의 사상까지 낳지 못하는 쫓기는 새가 되어버렸답니다. 쫓기는 새, 세모치고요. 사랑과 평화의 새 동그라미라면, 그러니까 과거에는 사랑과 평화의 새였는데 지금은 문명에 의해서 쫓기는 새가 됐어요. 이런 얘기지. 그럼 정리하면, 자, 번지가 두 번 나오는데 새로 생긴 번지, 번지가 새로 생겼어요. 그랬더니 뭐가 파괴돼 버렸어요? 옛 번지가, 옛날에 있던 번지가 사라져 버렸죠. 그죠?
그러면 요 새로 생긴 번지가 세모였고 옛날 있던 번지가 동그라미입니다. 새 번지가 새로 생겼고요. 새로 생겼고 옛날 번지는 사라졌다고 그랬습니다. 사라졌다. 각각 지칭하는 걸 좀 얘기하면 요게 일종의 문명이라면 여기는 뭐겠어? 요 번지는 여기는 뭐야? 자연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인간이었다면 요게 바로 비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새로 생긴 번지는요, 늘 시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채석장 포성 소리가 들립니다. 채석장 포성 소리가 들리는 곳이었다면 이 옛날 번지는 아까 조용한 마당은커녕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여기가 조용한 마당이었나 보다. 그러니까 완전히 좀 반대네. 자, 이렇게 새로운 번지가 생기고 옛 번지가 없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어떻게 써? 사랑과 평화의 새였거든요. 사랑과 평화의 새였는데 얘가 뭐로 바뀌었어? 이제는 쫓기는 새가 되어버렸대요. 그러면 사랑과 평화의 새의 비둘기가 과거였다면 현재는 그 문명에 쫓겨난 새가 돼버렸답니다. 결국 이걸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문명 비판적인 그런 시였군요. 문명 비판적인 그런 시였습니다. 자, 그러면 요 놈이 나왔다? 그러면 문명 비판적인 시를 쓰는 시인이 있어요. 아주 문명 비판만 전문적으로 하는 시인 같은 사람이 있어요. 자, 그래. 문명 비판적이고 어쩌게 새도 나오고 하니 그런 비슷한 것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비둘기 나왔으니까. 거시기가 쓴 거시기인데요. 자, 요거는 상황은 어찌 될까? 아, 얘는 새가, 얘가 자연입니다. 얘가 자연이고 요와 반대 개념은 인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에서는 이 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아, 예를 들어서 여울터가 있대요. 바람의 여울터니까 막 바람이 심하게 부는 곳이겠죠. 나름대로 아름다운 자연이긴 하지만 바람이 좀 이렇게 불거나 조금 부정적인 느낌이 들거나 아니면 시원한 나무 그늘이 있어요.
나무 그늘이었던, 어쨌든 간에 부정이었던 긍정이었던 이 새는요, 항상 누구를 위해서 뭐예요? 노래를 해줍니다. 어떤 조건이 없어요. 야, 오늘은 좀 여울터에 추우니까 안 해. 바람이 너무 세. 노래 안 부르래. 이거 아니야. 조건이 없어. 바람이 불던 나무 그늘 편안한 곳이던 늘 하던 대로 노래를 부릅니다. 하던 대로 사랑을 나눠줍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이라는 새, 저는요, 항상 긍정적인 역할을 하네. 조건도 없어요. 무척 순수하네. 그래서 얘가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욕망을 가진 놈이 아니니까 무척 순수한 존재라고 해줍니다. 그 다음에 뭐야? 나눔이죠. 나눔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누가? 저 새, 자연이라는 것. 그러면서 어떤 표현을 하냐면, 아, 얘는 가식적이지 않대요. 그러니까 있는 척, 없는 척 이런 거. 또는 오빠 이런 교태가 없답니다. 이 말은 반대 지점에 있는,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지만 인간이라는 놈이 언급하지 않았으니까 가로 순수하지 않고요. 인간은요, 항상 어떤 그 욕망이 있거나 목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놈들은요, 나눔이라는 건 없어요. 이놈이라는 건 이 새가 가식이 없으니까 온통 가식만 있어요. 이놈은 온통 교태만 있대요. 요 얘기야. 그러면 이 자연이라는 것이 되게 긍정적인 속성을 가졌고 인간이라는 건 순수하지 못하고 가식적이고 교태로우니까 부정이죠. 그런 순수하지 못하고 가식적이고 교태로운 이놈이 또 딴에는 아름다운 자연을 갖고 싶어해요. 그래서 인간에 해당되는 건 뭐냐면 일종의 포수입니다. 포수. 얘가 새, 얘는 이제 순수라고 그랬죠. 저 순수함을 소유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써? 한 덩이 납으로 빵 쏩니다. 한 덩이 납으로 쏩니다. 그러면 저 순수, 즉 새, 아름다운 자연을 온전히 받아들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뭐 어떻게 돼요? 새를 빵 쏘면 어떻게 해요? 아, 저, 그렇죠. 그래서 죽어요가 안 나오고요. 한 마리 갖는 건 상한 새입니다. 순수가 파괴된 상태를 갖는다는 거야. 인간은 지 나름대로 개발을 한답시고 까붑니다. 그죠? 자연 친화적으로 개발한다 어쩌고 하지만 결국 그런 건 모두가 어떻게 해서 그 순수를 파괴한다는 겁니다. 인간에 의해서 그 순수가 파괴되는군요. 파괴하는 놈이니까 포수 나쁜 놈, 쐈던 한 덩이 납도 나쁜 놈. 왜 쐈어? 순수 새. 상했으니까 엄마 아파요. 문명 비판적이네요. 세, 이거 뭐야? 제목은 뭘까요? 어? 새일까요?
싸이의 새일까요? <laughs> 뭘까요? 뭐야? 아, 싸이 새는 무슨 새지? 씨방새인가? 그지? 걔도 새인가? 새야. 그러면 누구야? 싸이야?
천.
누구야?
천. 천씨 아니에요?
천씨? 아닌데요? 자꾸 애인 떠올리지 마. 새 누굴까요? 새. 문명 비판적인 시를 쓰는 사람입니다.
김수영?
아유씨, 걔는 저, 저 참여신이고요. 현실 비판하는 거고요. 아, 여기에는 아우, 이성씨가 없네요. 하필이면 이성씨가 없네? 그 흔한 성씨인데?
박씨.
어?
박씨.
어? 그렇죠. 박남수입니다. 박남수의 새 일 맞습니다. 새 첫 번째 거예요. 문명 비판적인 거였습니다. 그렇구나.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나눠준 성북동 비둘비둘시 있어요. 자, 그거 풀어 풀어.
아, 너무 많아서 어디다 둬.
아, 때려? 줘도 지랄이야. 안 줘도 지랄이야. 난 어쩌란 말이오. 빨리 찾아봐, 얘들아.
아, 안 해도.